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전유동을 하고 있어요. 전유동으로 해갖고 하는데 목줄 길이는 한 7, 80 정도 해갖고 전유동 해갖고 하면은 진짜 그야말로 뱅에망아 저 뒷줄 짝짝 당겨 가듯이 잘 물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렇습니다. 자, 다 너물러 가셔갖고요. 석동에는 사람이 지금 별로 없습니다. 이게 우리까지 한 7명 그래밖에 없네요. 사람이 없어갖고 자리 널딴한 데 찾아가 편안하게 낚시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던졌습니다. 에헤, 밑밥은 앞에 치고요. 찌는 조금 더 뒤에 해갖고 이렇게 전유동을 하실 때는 뒷줄이 탱탱하게가 있으면 안 되고 좀 여유롭게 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목줄이 쭉쭉 내려가거든요. 안 탱가 놓으면은 목줄이 안 내려갑니다. 네. 자, 밑밥 앞에 치고 찌는 조금 뒤에 던지고. 아따, 집에 있을 때 바람 많이 불어갖고 오늘 하겠나 했는데 여와가 앉아 있으니까 진짜 따뜻한 봄날 같네요. 진짜 날씨가 봄날 같습니다. 봄날. 안 물어요. 고기 모였어요. <laughs> 고기 모였답니다. 자, 아, 입질한다. 에이, 빠져버렸습니다. 네, 또 잡았습니다. 던져갖고 막 진짜 10번째 안 살렸는데 올려버립니다. 자, 씨알도 매직급 이상입니다. 전다. 씨알도 괜찮습니다. 아, 이거를 앉아가 찍으니까 좋긴 좋네. <laughs> 편안하게 앉아가 찍고 있습니다. 생각외로 따뜻하다, 그죠? 네, 오늘 따뜻합니다. 자, 씨알 좋습니다. 네, 또 잡았습니다. 얘만 뭐 던지자마자 바로 물고 들어갑니다. 사이즈 good. 이거 은근히 손맛 보고 있는데? <laughs> 자, 와, 사이즈 진짜 좋다. 자, 오늘은 입질을 잘합니다. 어제는 굉장히 예민했는데 오늘은 입질을 잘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도 좋습니다. 야, 바늘 먹어버렸어? 사이즈 좋습니다. 에이, 빠져버렸네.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. 던지면 1대1 필요. 우리 오늘 좀 해만 잡고 가도 되겠다. 시간은. 응? 자, 우리 자리는 여보세요. 너울도 안 올라오고 굉장히 편한 자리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. 와, 그건 사이즈 크다.
자, 이런 사이즈가 잘 나옵니다. 아이고, 사이즈 큽니다. 축하합니다. 노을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한번 보세요. 죽인다. 완전히. 보이십니까? 저게 지금 갯바위 쪽으로 노을 치고 있어요. 자, 지금 노물 갯바위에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도 매직급 이상입니다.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노물에는 차가 너무 많고 주차될 공간이 없을 정도로 낚시하는 분 많아요. 그래서 저희들은 좀 없는 데를 찾아왔는데 여기 왔습니다. 자, 또 던져놨습니다.
노을은 찍지 마라. 위험한 여자니.
자, 오늘은 파도도 보세요. 노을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많이 치는 거. 노을도 많이 치고요. 바람도 좀 있어요. 그게 바람 피해가 보는 데는 지금 노물 또 옆바람이 많이 걸치고 하는데 석동에 우리는 오전에 오늘 볼일 본다고 못 오고 그건 3시 다 돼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잠깐 좀 잡아가려고 왔는데 1타 1피로 날라옵니다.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말하는 중간에 또 던지면 막 바로 물어요. 지금 학꽁치가 앞에까지 버글버글하게 돌았습니다. 어제는 너울이 없어서 그런가 굉장히 예민하던데 오늘은 지금 물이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거든요. 그렇게 그때는 밑밥을 앞에 치고 찌는 조금 뒤에 쳐갖고 하면은 지금 뭐 바로바로 물고 있습니다. 자, 3시 반에 시작해갖고 30분 해갖고 하고 철수합니다.
입질 잘하고 고기 많다.
고기는 많은데 너무 늦게 와갖고 쟤들 요것만 잡고 갑니다.
늦게 왔어.
철수.